책 제목을 짓게 됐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고. 호응도가 떨어질 때마다 제가 자, 사실 정보가 상당히 넘치는 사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인터넷 정도만 사용해도 뭐 상당히 좀 서로 완전히 다른 어, 그렇게 생각이 됐었는데 지금은 워낙 정보가 너무 많아요. 그 정보를 제가 선택을 해서 제가 원하는 정보를 취득하는 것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제, 제가 간단하게 어, 스마트 추천이라는 검색을 한번 쳐봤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에 관련된 정보를 검색을 해보니까 맨 위에 뜨는 것이 주로 광고성 멘트들이 뜬다는 것이죠. 근데 제가 원하는 건 물론 광고에 관련된 어, 정보도 원할 수 있겠지만 제가 원하는 건 실제 이 스마트폰을 사용한 사용기가 저는 궁금했었고요. 스마트폰 종류별로 어떤 차이점이 있고 과연 저한테 적합한 스마트폰은 어떤 스마트폰이 있는지 궁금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원하는 정보는 이게 아니었다는 것이죠. 자, 영화를 보더라도 영화 친구들과 영화를 보고 싶은데 내가 원하는 영화 이 제목을 치게 되면 이 영화가